토트넘의 현재 분위기는 매우 우울합니다. 어제 새벽 토트넘은 2부 리그팀인 코번트리 시티에게 충격적인 패배를 당할 뻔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 덕분에 그들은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며 2-1로 승리했습니다. 팬들이 무능하다고 여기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비난한 가운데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코번트리 시티와의 경기가 끝난 직후 손흥민의 중요성을 깨달음과 동시에 최근 손흥민이 클럽에 대해 불만을 품고 있다는 것을 느낀 토트넘 회장 다니엘 레비는 선수와 단독 면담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레비 회장은 클럽 역사상 전례 없는 조건으로 계약 연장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답변이 곧바로 언론의 폭풍을 일으키며 축구계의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이 정확히 어떤 말을 했는지 오늘 영상에서 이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알아보시죠. 토트넘은 2024-2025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제 팀은 주장 손흥민의 활약이 절실히 필요한 시점입니다. 19일 토트넘은 코번트리 시티를 상대로 경기 후반 추가 시간에 브레넌 존슨의 골 덕분에 2대1로 승리하며 코번트리 빌딩 소사이어티 아레나에서 열린 리그컵 3라운드를 통과했는데요. 토트넘은 2007-2008 시즌 리그컵에서 마지막으로 주요 대회 우승을 차지했으며 이번에는 17년 만에 첫 트로피를 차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승리로 토트넘은 팀 분위기를 바꾸는 데 성공했습니다. 토트넘은 2부 리그팀인 코번트리 시티와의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큰 시험을 통과한 셈입니다. 이 경기 후 약 64시간 뒤 토트넘은 21일에 홈구장인 Tottenham Hotspur 스타디움에서 브렌트포드와 리그 5라운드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이 경기는 반드시 3점을 얻어야 하는 중요한 경기입니다. 토트넘의 시즌 초반 성적은 좋지 않습니다. 15일 그들은 홈에서 아스널에게 0대1로 패배하며 뉴캐슬 유나이티드에 이어 두 번째 연패를 기록했죠. 시즌 첫 4경기에서 토트넘은 1승 1무 2패로 승점 4점을 얻으며 상위 10위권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이는 한때 4위권 진입 후보로 기대되었던 팀으로서는 끔찍한 출발입니다. 더욱 가슴 아픈 것은 북런던 라이벌 아스널에게 패배한 점입니다. 많은 기대를 받았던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도력에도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은 심지어 그가 시즌 초반 해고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후보로 언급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지난 시즌 공격적인 경기력으로 토트넘을 선두권으로 이끌었으며 그는 조세 무리뉴, 누노 에스피리투 산토, 안토니오 콘테 등 전임 감독들이 해결하지 못한 토트넘의 침체기를 구원할 것이라는 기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직 지난 시즌 후반부부터 더 드러난 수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공격력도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손흥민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공격수들의 공격 지표가 하락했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 영입된 공격수 도미닉 솔랑케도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스널과의 패배 후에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시즌 우리는 우승할 것입니다라고 자신감을 표하며 모든 경기는 성공으로 가는 기회입니다라고 강조했지만 여론은 냉담합니다. 축구 전문 매체 90MIN은 아스널과의 경기 후 토트넘은 경기 통제력을 가진 것처럼 보였지만 위험지역에서 많은 기회를 만들지 못했다.
측면 플레이가 너무 예측 가능했다고 지적했죠. 그들은 또한 토트넘이 재정적으로 리그 상위 팀들과의 격차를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인 팀의 유산을 아직 갖추지 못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토트넘은 맨체스터 시티, 아스널, 리버풀과 같은 강팀들과 여전히 큰 격차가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비난의 화살은 팀의 기둥인 손흥민에게 향했습니다. 팬들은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이 부진한 경기력에도 불구하고 교체되지 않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결정을 비판했습니다. 손흥민은 4경기에서 2골을 기록했으며 2골 모두 에버턴과의 2라운드 경기에서 나왔는데요. 그는 4경기 모두에서 풀타임으로 뛰었지만 나머지 3경기에서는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심지어 그의 리더십에 대해서도 비판이 나옵니다. 브렌트포드와의 경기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해고설과 손흥민의 경기력 하락에 대한 비판을 잠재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토트넘과 브렌트포드의 경기에 모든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토트넘 내부에서 전해진 소식이 축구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이 소식에 따르면 다니엘 레비 회장은 코번트리와의 경기 후 손흥민을 만나기 위해 갑작스럽게 라커룸에 등장했는데요. 레비 회장의 이 같은 행동은 평소 라커룸에 자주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그의 특성상 매우 이례적이었으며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레비 회장의 등장으로 팬들뿐만 아니라 언론도 큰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행동이 손흥민의 중요성을 레비 회장이 인정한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재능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존재를 통해 팬들의 신뢰와 지지를 유지해야 합니다. 팬들의 불만은 이미 표면화되기 시작했고 심지어 손흥민도 현재 팀 상황에 불만을 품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손흥민 없이 토트넘은 현재의 지위를 유지하기 어려울 것이며 2부 리그팀으로 전락할 위험이 큽니다. 토트넘 내부 소식에 따르면 레비 회장은 손흥민과의 만남에서 단순히 경기 내용에 대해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계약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졌죠. 이 만남의 내용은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레비 회장은 손흥민의 연봉을 클럽 역사상 전례 없는 수준으로 인상하겠다는 제안을 했습니다. 이 제안은 유럽의 빅클럽들이 손흥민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그를 붙잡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연봉 인상 외에도 레비 회장은 손흥민이 팀의 리더로서 더 큰 역할을 맡아주길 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선수들을 훈련하고 지도하는 데 있어 손흥민이 중요한 역할을 해주길 바랍니다. 레비 회장은 손흥민이 단순한 핵심 선수일 뿐만 아니라 젊은 선수들을 이끌어 발전시키는 지도자로서도 역할을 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손흥민은 이 제안을 신중히 고려 중입니다. 아직 최종 결정을 내리지 않았지만 그는 자신의 바람은 돈이 아닌 우승 타이틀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손흥민은 토트넘이 그와 다른 선수들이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도록 더 많은 지원을 해주길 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손흥민뿐만 아니라 팬들도 오랫동안 열망해온 바입니다. 재정적으로 손흥민의 현재 주급은 19만 파운드, 약 3억 2천만 원에 달합니다. 그의 연봉은 약 988만 파운드, 한화로 약 167억 원에 이릅니다. 만약 손흥민이 계약 연장에 동의한다면 그의 연봉은 200억 원을 넘어설 가능성이 있으며 250억 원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해리케인의 이적 후 토트넘에서 가장 높은 연봉을 받는 선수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토트넘에서의 미래는 여전히 미지수이지만 그가 클럽에 미치는 영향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가 남을지 떠날지는 토트넘뿐만 아니라 잉글랜드 축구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죠. 한편 Tottenham Hotspur의 주장 손흥민은 북런던 더비 후 동료 선수를 챙기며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2024년 9월 15일 프리미어리그 4라운드에서 토트넘은 홈구장인 Tottenham Hotspur 스타디움에서 아스널에게 0대1로 패배했습니다. 토트넘의 모든 선수들이 설득력 있는 경기를 펼치지 못했지만 오른쪽 윙어로 나선 브레넌 존슨은 경기 후 집중적인 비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존슨은 선발 출전했지만 68분 동안 단 한 번의 기회만 만들어냈고 그의 슛 정확도는 50%에 불과했습니다. 가장 아쉬운 장면은 후반전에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놓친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골키퍼와 마주한 상황에서 동료들에게 패스하는 대신 슛을 시도했으나 상대 수비에 의해 막히고 말았는데요. 이 실수로 인해 그는 아스널과의 중요한 더비 경기에서 패배한 후 토트넘 팬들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팬들의 분노는 곧 소셜미디어로 확산되었고 존슨은 거센 비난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그는 결국 소셜미디어 계정을 비공개로 설정하며 팬들의 공격을 피하려 했습니다. 이 시기는 젊은 선수인 존슨에게 매우 큰 압박을 주는 시기였으며 그는 팬들과 언론의 혹독한 평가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시기에 손흥민은 동료를 보호하며 팀 내 결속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은 9월 19일 리그컵 코번트리 시티와의 경기 후 존슨과 함께 찍은 사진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올리며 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그에 대한 지지를 표현했죠. 이러한 손흥민의 행동은 리더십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어려운 시기에 동료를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BBC 또한 이 사건을 보도하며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은 브레넌 존슨을 챙기며 코번트리 시티와의 경기 후 팬들과 승리의 기쁨을 함께 나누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의 행동은 존슨이 직면한 압박을 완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연속적인 부진한 결과 후 팀의 사기를 높이는 데도 기여했는데요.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역시 존슨을 향한 비난에 안타까움을 표하며 소셜미디어를 통한 학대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한 학대가 이렇게 심각해진 것이 매우 슬프다. 나는 그런 방식이 싫다고 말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발언은 현대 축구에서 팬들의 책임감 부족과 폭력적인 언어 사용 문제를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